나라의 천국잔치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대통령 선거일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선거만큼, 이번 선거만큼 힘들고 결정이 어려운 선거가 없다는 말들을 자주 합니다. 선거에서 여론조사를 할 때마다 일, 이 위를 하는 사람들 모두 다 선뜻 신뢰가 가지 않기 때문이지요. 티비에서 선거에 관한 광고를 하나 보셨습니까? 후보의 정책을 자세히 보라는 광고입니다. 내놓는 정책들만 보면 당장의 코로나도 물리치고 나라의 경제는 선진국들을 추월하고 마치 대한민국이 전 세계 일 등 국가가, 국가가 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엇을 걸고 이 같은 주장들을 펼치고 있습니까? 자기가 속한 정당의 이름을 걸고 정책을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걸고 사람들에게 자기 정책으로 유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당의 이름으로 자신의 이름으로 걸고 맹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힘 있는 고관을 의지하지 말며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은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니 그가 세운 모든 계획이 바로 그날로 다 사라지고 만다. 새번역으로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물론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이기에 누군가는 선택하고 표를 주어야 하겠지만 그들이 자기들의 정당을 걸고 자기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 말에 지나치게 현혹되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 맹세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관의 맹세도 능력에 있는 사람의 맹세도 그 사람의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 무효가 되고 맙니다. 아니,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자주 바뀝니까? 맹세했다가도 그 마음이 바뀌는 순간에 무효가 되고 마는 것이 사람의 맹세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맹세는 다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없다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크시다는 것은 정말 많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에서 가장 위대하시다는 것을 말하고 하나님의 능력에는 끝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시기에 거짓이 없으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후회가 없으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후회가 없다는 말씀을 다른 성경에서는 변덕이 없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 맹세하신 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변덕이 죽을 듯하는 인간과 달리 반드시 지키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맹세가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십육 절에 보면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다시 한번 새 번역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위대한 일을 두고도 두고서 맹세합니다. 그런데 맹세는 그들에게 모든 논쟁을 그치게 하여 주고 확정을 지어 줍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믿지 못하고 다툼이 일어날 때에 나라의 지도자의 이름으로 나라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면 분쟁이 한동안은 잠잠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 믿을 것이 못 됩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 사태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의 맹세가 얼마나 헛된 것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크라이나는 한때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사 년에 미국과 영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 개국이 우크라이나가 핵을 폐기하는 대신에 우크라이나의 독립과 안전보장을 맹세했습니다. 문서에 서명도 했습니다. 각자 나라의 명예를 걸고 맹세한 것이지요. 그런데 보십시오. 이미 러시아는 크림반도를 침략해버렸고 나머지 우크라이나 전역을 공격할 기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맹세는 이렇게 허무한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약속, 우리가 의지해야 할 맹세는 그러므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나온 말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 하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밖에는 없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보다 위대한 이름이 없고 예수님의 이름보다 신뢰할 만한 이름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그 증거로 먼저 아브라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시험에 아브라함은 묵묵히 순종하려고 했지요. 물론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이삭은 살고 숯불에 뿌리, 수풀에 뿌리 걸려있던 숫양이 대신 희생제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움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기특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축복은 수천 년의 시간을 거쳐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 얼마나 허다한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불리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우리에게도 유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맹세가 우리에게까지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실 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맹세뿐만 아닙니다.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느니 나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여전히 아브라함의 축복 아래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약속을 기업으로 받았다는 표현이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우리에게 유산으로 남겨주셨다, 물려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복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권세가 생긴 것입니다. 더구나 우리에게는 더 위대한 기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어진다. 그러므로 이루어진다. 성취되어진다. 선물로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하나님의 위대하신 이름으로 하신 맹세와 약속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 심각한 박해의 시대였습니다. 많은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들이 환난을 피해 흩어지던 안타까운 시대였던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들이 믿음을 회복하기 원했습니다. 성도들의 믿음이 더 강해지기를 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과정일 뿐이며 고통의 시간이 지나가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고 약속하신 위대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하나님께 하나님이 맹세하신 복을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적과 마술은 사람들의 상식을 뛰어넘는 무언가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술은 보여주는 신기한 일을 순식간에 보여줍니다. 갑자기 사라지기도 하고 모자에서 보이지 않던 비둘기가 뛰어나와 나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은 모두 다 눈속임이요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면서도 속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재미있어 할 뿐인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기적은 순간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많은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안수로 즉시 일어나고 죽었던 사람들이 즉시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중에 내가 이 땅에 내려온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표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하여 즉각적으로 주님의 기적을 보여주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은 아브라함처럼 인내를 필요로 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고난을 결과로 알면 우리는 더 이상 인내할 수 없습니다. 고난을 과정으로 알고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인내하며 기다릴 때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 복주고 복주시며 번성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북한 선교를 하시다가 체포가 되고 사형 선고에 이어 평생, 평생 노동교화 선고를 받으셨던 캐나다 큰빛교회의 이면수 목사님을 아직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형 선고를 받고 평생 노동교화 선고를 받았을 때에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목사님이 감옥에 갇히고 첫날 밤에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꿈속에 엄청나게 큰 호랑이 앞에 아주 작은 이 임 목사님이 떨어졌습니다. 호랑이는 무언가를 열심히 씹고 있는데 침과 음식을 질질 흘리면서 하염없이 씹고 또 씹고 있었다고 합니다. 임 목사님은, 임 목사님은 금방이라도 이 무서운 호랑이에게 잡아먹힐 것 같아서 두려웠었는데 이 임 목사님은, 이 호랑이는 임 목사님을 바라볼, 바라만 볼 뿐이지 달려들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이때 임 목사님은 어두운 땅속을 뒷걸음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어두운 길을 한참을 걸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 주님의 손이 나타나더니 그분의 커다란 두 손이 임 목사님을 감싸 안아서 땅 위로 올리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손 안에 있는 임 목사님의 모습이 금두꺼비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금빛과 붉은 빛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모습의 금두꺼비가 하나님의 품에 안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드디어 임 목사님은 밝은 세상으로 꿈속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평화로운 강이 흐르고 숲이 우거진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주님은 임 목사님에게 말합니다. 너는 자유다, 이제 자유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이지요.
임 목사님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꿈을 주셨기에 사형 선고를 받고 다시 평생 노동교화 선고를 받은 뒤에 이 년 칠 개월 구 일 동안에 그 혹독하고 지옥 같은 수용소 생활을 견뎌낼 수가 있었다고 말입니다. 꿈속의 호랑이는 북한의 권력자들을 의미합니다. 마치 다니엘이 사자굴에 떨어졌을 때에 사자들이 다니엘에게 손도 대지 못한 것처럼 그들이 임 목사님을 가두어 두었을지는 몰라도 임 목사님에게 손을 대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지나가는 말이지만은 왜 하필이면은 나를 금두꺼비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임 목사님이 청, 청년 시절에 씨씨씨에 간사를 했는데 한 여학생이 별명 붙여준, 임 목사님에게 붙여준 별명이 두꺼비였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재치가 있는 분이신 것이죠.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굳이 임현수 목사님 같은 혹독한 고난이 아니라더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크고 작은 고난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 고난에서 피할 피난처를 찾게 되는 거죠. 사람도 권세도 피난처가 될 수 없을 때 우리에게 반드시 복 주시고 복 주시리라 약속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느 것보다 안전하고 위대한 피난처가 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십구 절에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라고 말입니다. 닻은 배가 항구에 정박하도록 만드는 장비입니다. 닻이 부실하면 배가 항구에 매어 있을 수가 없어서 바다 위로 떠도는 신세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쇠로 만든 견고한 닻은 배에 있어서 아주 필수의 장비이기 때문에 가장 단단하고 가장 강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소망이 바로 이 닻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으로도 흔들거나 깨뜨릴 수 없는 닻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소망을 붙잡고 휘장 안에 들어갈 권세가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우리가 휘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어서 먼저 그것에 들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휘장 안에 있는 지성소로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된 것입니다. 휘장 안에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고 우리는 영적으로 깊숙이 들어가 우리의 피난처를 삼고 우리의 소망의 터전으로 삼을 수 있는 놀라운 권세를 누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를 아무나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르심을 받고 영적으로 거듭난 우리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날로 배가가 되고 세상도 교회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인 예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름을 맹세로 걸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안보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름 안에 소망의 닻을 내리고 이 어려운 시기를 견디면 반드시 승리의 날이 우리에게 올 줄로 믿습니다. 이 승리의 날까지 인도 인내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고 때로는 나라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지만은 그 모든 맹세는 다 헛된 것뿐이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만이 가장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맹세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며 우리를 보존하시겠고 우리에게 복 주시겠다고 맹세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이 맹세를 신뢰하며 우리가 아무리 어떤 고통 속에서 어떤 고난 속에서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며 이 고난의 때를 견디며 이겨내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확신을 얻고 구원을 얻는 그날이 우리에게 속히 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